자, 76번은 원의 성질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겠지? 간단하게 많은 얘기를 여기서 또 하기는 좀 그렇잖아. 원을 하는 게 아니니까 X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의 특징은 보자. 이동, 이동. 자, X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의 특징은 중심이 말이다. Y는 X 위에 있거나 아니면 중심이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라는 내용을 너희가 원의 방정식 할 때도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그렇게 어렵진 않다. 자, f-2라는 건 n에다 마이너스 2를 넣은 거지. 그러면 여기다 미리 조금 더 연장해서 그어 놓도록 할게. 얘가 y는 x야. 그 다음에 얘가 y는 마이너스 x야. 자, 그럼 f-2는 뭐냐면 2의 x제곱 빼기 2니까 점근선이 하나, 둘 내려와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1 넣으면 0 되는, 그래서 대략 그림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거든. 그러면 중심이 여기에 있으면 XY축에 모두 접하고 여기에 있어도 XY축에, 여기에 있어도 XY축에 모두 접해. 그래서 그런 게 3개 있어서 너는 3. F0은 뭐냐면 n에다 0 넣으면 2의 x제곱이지. 그럼 2x제곱 여기 있잖아. 그럼 얘는 y는 x 안 만나고 마이너스 x랑 만나네. 그래서 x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은 1개. 그 다음에 2면 2의 x제곱 플러스 2니까 얘보다 더 올라가게 되지. 그러니까 여기서만 하나 생기지. 그래서 1, 3 더하기 1 더하기 1은 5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.